인도네시아에서 인천의 따뜻한 정을 나누는 사람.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열어 찬찬으로 한국의 맛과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음식으로 인연을 잇고 나눔으로 세상을 채우는 그의 발걸음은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
어, 자카르타에서 어, 찬찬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인천 출신 박흥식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한국에서 명퇴하고 어, 자카르타에 이주해서 어, 식당 사업을 지금 만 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당은 약 한 오백 스퀘어 미터 정도 되고요. 직원은 한 오십 명 내외. 그래서 저와 저 아들, 어, 아들이, 어, 주방을 맡아서 셰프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 친구는 한국 외대에 나와서 어, 지금 한국 음식을 전파하는데도 어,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당의 위치는 자카르타 중심가인 에스씨비디 지역에서 어, 한국 바베큐와 한국 음식을 주로 팔고 있고요. 어, 식당 손님들의 대부분은 현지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뭐 한국 음식 중에서 비비큐하고 뭐 잡채, 뭐 한국 김치, 어, 다 모든 음식을 다 사랑하고, 어, 주로 찾아와서 어, 식사와 또 주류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연예인들이, 어, 어, 공연이나, 어, 또 팬 사인회 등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서, 어, 한, 그 현지 분들이, 어, 상당히 반응들이 좋고요. 또 한국 음악도 좋아하고 한국 영화 등 상당히 좋은 분위기에서 지속적으로 좋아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분들이 한국 음식 또 한국 문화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어서, 어, 대체적으로 코로나 이후에 한국 식당들이 이 주변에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거의 한 세 배 정도? 물론 이제 경쟁이 더 심화된 부분은 있기는 한데, 어, 지금 저희 식당 잘 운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 찬찬 레스토랑에서 셰프 겸 어, 그리고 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있는 박승찬입니다. 사실 제가 인도네시아에 나오고 어, 어학연수를 나오고 들어갈 때 아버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거의 뭐 바톤 터치를 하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때 저도 뭐 아버지가 많이 서운해 하시는데 처음에 제가 많이 일부러 안 도와드렸어요. 이렇게 뭐 비자 발급부터 해서 혼자 잘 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일부러 막 안 도와드리고, 근데 아버지도 되게 열심히 자리 잡으려고 노력하시는 모습, 어떻게 보면은 대화는 많이 없지만 머릿속으로 서로를 응원하는 마음이라든지 그런 게 있어서 되게 좀 그게 어 이렇게 오랫동안 그리고 빨리 잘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게 아버지랑 저랑, 또 아버지는 홀에서 저는 주방에서 이렇게 서로 같이 어 다른 분야에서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 단체를 운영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게 가족이다 보니까 좀 더 잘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아버지는 사실 공직자 생활도 하셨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공직자 생활을 하신 분들 보면은 좀 많이 딱딱하고 좀 변화를 싫어하고 그러시는데 오히려 좀 정반대인 것 같아요. 좀 제가 좀 더 고지식하고 아버지는 뭔가 좀 이거를 더 어떻게 볼까, 어떻게 보면 좋을까라고 많이 변화를 하는 스타일인데, 사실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이 초반에는 어, 다툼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한 일 년 차, 이 년 차 되고 좀 서로를, 아, 서로의 스타일은 이렇구나, 그런 거를 어, 존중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게 좀 중, 중심점을 잘 맞춰진 것 같아요. 중간점을 잘 맞춰져 가지고 어, 어떠한 메뉴를 만들던 아니면 가게를 운영하는 측면에서 어, 좀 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어, 기부 활동을 하게 된 거는 제가 명퇴하고 늦은 나이에 와서 어, 남들보다 조금 자리를 일찍 잡다 보니까 늘 가지고 있는 마음이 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친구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초부터 코로나 사태가 일어났는데 어, 아들의 이제 승찬이의 아이디어로 어, 처음에는 코로나 지정병원 여덟 군데가 있는데 자카르타에 거기에 그 종사원들에게 도시락을 기부하면서 시작한 활동이 그 이후에 어, 고아원과 장학금 사업으로 순번적으로 돌아가면서 지금 고아원 기부를 하고 있고요. 두 군데 사회복지법인, 그러니까 한국 선교사들이 운영하는 법인에 금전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아울러서 어, 장학금 사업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또 언어적인 문제 때문에 그 약간의 어려움도 좀 있었지만 어, 그런 어려움들을 또 슬기롭게 또 꾸준한 노력으로 잘 슬기롭게 돌파해서 지금은 어, 자카르타에서도 음, 나름대로 이름이 있는 어, 한국 식당의 위치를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어려운 점이 또 있다 그러면 여기는 물이나 전기가 어, 한국처럼 안정적이지 않아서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어, 곤란한 점을 겪고 있는데 어, 나름대로 어, 물 부분이나 어, 음료수 부분이나 이런 것도 어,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한국 인천에 있을 때 공무원, 그러니까 인천시 공무원과 또 인천도시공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명퇴를 하고 어, 오게 됐는데 뭐 인천이 그립기도 하고 친구들도 그립지만 또 현실적으로 어, 여기서 어, 사업을 하면서 잘 버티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 사업을 더 어, 공고히 하고 어, 확장하는 데 애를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은 어, 최근 인도네시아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경제적으로 좀, 어, 좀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 있어요. 그래서 어, 현재로서는 어, 가게 운영에 최선을 다하고 향후에 이제 아들과 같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조그만 직업 학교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향후 계획입니다만 어, 지금부터 차, 차근차근 예산을 좀 확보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운동 열심히 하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해서 좀 건강한 모습으로 어, 제이 인생을 열심히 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